전세계 천이백만 유저를 보유하고 있는 국산 모바일 알피지의 자존심 헬로우 히어로 for kakao가 한국 서버에서 신규 콘텐츠를 최초로 선보여 큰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에는 특히 기존의 영웅들을 각기 다른 특성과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각성 스킬 부여라는 신규 콘텐츠를 메인으로 유저 편의를 위해 갖가지 사항들이 업데이트됐다고 하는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각성 스킬 콘텐츠는 삼십 레벨, 에픽 등급 이상의 기존에 부여되어 있는 스킬 외에 추가적인 새로운 스킬을 부여하는 콘텐츠로 영웅, 수련, 각성 등을 통해 이용할 수 있고요. 네 개의 랜덤한 각성 스킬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으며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 스킬을 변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울러 시나리오상 각성 콘텐츠를 열어줄 수 있는 성기사 영웅들이 등장했는데요. 세 명의 영웅인 황금기사 랜슬롯, 성기사 렐러헤드, 청동기사 펠레아스는 헬로우 히어로 아르몬 수호대의 성스러운 유물을 통해 각성 스킬을 부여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담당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그동안 대표적 길드 경쟁 요소인 대륙수호전과 연계된 보상, 진행 방식, 유아이 등의 변경과 개선, 다양한 콘텐츠들도 함께 업데이트 되었다고 하니 아직 체험해보지 못한 유저라면 지금 바로 접속해보시기 바랍니다.